기사식당, 구내식당에서 빠질 수 없는 메뉴 뚝배기 불고기 지금 시작합니다. 당면을 오십 원만큼만 물에 불려주세요. 불린 당면을 뚝배기에 넣고 양파를 당면 위에 올려줘요. 색감을 담당하는 당근도 썰어 넣어주세요. 식감 좋고 영양 만점 버섯도 준비해서 뚝배기에 예쁘게 넣어줍니다. 대파도 썰어서 살포시 넣어주세요. 이 인분 기준 설탕 두 큰술, 다진 마늘, 간장 여섯 큰술, 올리고당 두 큰술을 잘 섞어줍니다. 불고기용 고기를 넣어 잘 버무려주세요. 버무린 고기를 뚝배기에 넣고 물을 자작하게 부어줍니다. 고기를 풀어가며 끓여주세요. 거품은 걷어내줍니다. 간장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당면이 익으면 불을 끄고 취향 따라 후추까지 뿌려주면 한 뚝배기 어떠세요? 뚝배기 불고기 완성!